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10월 4주차 청약 및 견본주택 오픈 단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10월 4주차 청약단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주 운정도시의 경남 아너스빌 리버하고 디원이 각각 457세대하고 499세대 이렇게 들어갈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e편한세상 헤이리가 경기 파주 쪽에서 1057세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1순위 청약일은 모두 10월 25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성 동탄의 리젠시빌란트가 108세대가 들어가는데 1순위 청약일이 10월 28일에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전 유성구의 도안 우미린 트리쉐이드가 1375세대가 분양 예정으로 1순위 청약일은 10월 25일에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 영종지구의 A60블록 공공분양주택이 인천 중구 영종도 쪽에 675세대가 10월 25일 날 1순위 청약이 있겠고, 아산 탕정지구의 엘리프 아산 탕정과 이편한세상 탕정이 각각 682세대와 893세대가 국민주택으로 10월 25일 날 1순위 청약이 있겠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파주가 2013세대, 아산이 1575세대, 대전이 1375세대, 울산이 746세대, 인천이 675세대, 천안이 592세대, 광주가 131세대, 화성이 108세대, 대구가 48세대로 총 7263세대가 분양이 되겠습니다. 청약 관심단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주 운정지구 경남 아너스빌 리버하고 디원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10월 14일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주시 여기에는 파주 운정 경남 아너스빌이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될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한사항이 있는데 전매 제한이 특별공급하고 일반 공급은 6년간 각각 전매 제한이 있고 거주 의무도 3년씩 특별 공급하고 일반 공급이 각각 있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 보면 파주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파주 1년 이상 거주자한테 30% 우선 공급을 해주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한테 20% 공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에는 50% 공급이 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10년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겠습니다. 아산 탕정지구 보겠습니다. 아산 탕정지구에 이편한 세상하고 엘리프가 국민주택으로 들어가는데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똑같이 10월 14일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산하고 천안은 이게 같은 청약 지역으로 같은 주택건설 지역으로 보겠습니다. 주택건설 지역이 아산시와 천안시를 아산 탕정지구 택지개발지구에서는 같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산 탕정지구 이편한 세상과 엘리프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공공주택이 되겠습니다. 제한사항으로서는 전매 제한이 3년이 있고 재당첨 제한이 10년간 재당첨 제한이 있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은 아산, 천안, 대전, 세종, 충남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입주자로 선정 시 입주 시까지는 무주택세대 구성원 자격을 유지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대전의 도안 우미린 트리스웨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0월 14일자가 되겠습니다. 도안 우미린 트리스웨이드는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전이 지금 비청약 과열지역으로 지금 변경이 돼 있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은 대전, 세종, 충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대전 1년 이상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는 않겠습니다. 견본주택 오픈 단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전청약으로 화성 동탄의 주상복합 용지에 C28블록에 들어가는데 총 세대수가 119세대 중에서 사전청약이 108세대가 나왔습니다. 1순위 청약일은 10월 28일에 있을 예정이고, 그 다음에 연수 월드 메리디앙이 134세대가 인천 연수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가 충북 음성군에서 1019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특별 공급이 없이 일반 공급만 청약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주 쪽에서 연동 한일 베라체가 154세대 중에서 93세대를 일반 분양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전청약으로 원주 태장의 ES 아트리움이 강원도 원주 지역에서 사전청약이 나오는데 411세대 중에서 350세대가 사전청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 서면에 서면 경남 아너스빌이 부산 진구에 80세대가 들어가고 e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이 충남 홍성군에서 470세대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광주 더 파크 비스타데시앙, 이거 경기도 광주입니다. 경기도 광주인데 1690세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특별공급이 10월 31일에 있고 일반 공급 1순위 해당 지역이 11월 1일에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관심을 끄는 데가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센터파크, 여기는 국민주택에 해당하고 부산 강서구 쪽에 들어가는데 총 분양세대수는 972세대가 분양이 되는데 특별공급이 10월 31일 날, 일반 공급이 11월 1일 날 있습니다. 그 다음에 e편한세상 군산 디오션 루체가 전북 군산 쪽에서 800세대가 들어가는데 일반 1순위 청약이 11월 1일 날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오산 쪽에서 SK뷰 1차와 2차가 들어가는데 각각 264세대와 380세대가 분양이 되는데 일반 분양이 11월 1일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산 쪽에서 경산 대임지구에서 사전청약으로 라온 프라이빗과 제일풍경채, 반도 유보라가 각각 505세대, 507세대, 228세대가 사전청약 진행되겠습니다. 사전청약 1순위는 11월 1일 날 있겠습니다. 총 세대수 8123세대 중에서 7714세대가 분양이 되겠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경기도 광주가 1690세대가 분양이 되고 경산 쪽에서 사전청약이 1240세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에 1052세대, 충북 음성군에 1019세대, 그 다음에 군산 쪽에서 800세대, 오산에 644세대, 홍성군에 470세대, 원주에 350, 인천에 134, 남양주 114, 화성에 108, 제주에 93세대가 견본주택을 오픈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